아, 글쎄요. 대한민국이 물론 대한민국만 가진 문제는 아닐 거예요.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성을 욕하고 싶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. 뭐 유럽인들 어, 다 이상한 사람들 너무 많아. 대한민국 국민성을 욕하고 싶지 않아요. 다 그냥 사람이라서 그래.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 문제가 뭐냐면은 뭐 다른 나라도 있겠지만 대통령이 모두가 칭찬하는 대통령이 없어요. 그러니까 반은 욕하고 반은 칭찬해. 제가 봤을 때는 전교조의 그 쓰레기 같은 교육 시스템, 역사를 왜곡하는 쓰레기 교육들, 편파적인 언론이라든지 이런 문제들 때문에 단 어떤 사람도 대통령을 칭찬할 수가 없어요. 이건 잘했고 이건 못했다. 근데 잘한 게 좀 크네? 아, 이 사람은 잘한다. 좋다. 고맙다. 이 정도로 가면 되는데 그냥 반은 아, 저 새끼 죽여버릴 놈. 반은 아, 저, 저 사람 너무 좋아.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심해, 너무 심해. 그러니까 잘한 부분은 잘했다. 아, 못한 부분은 아쉽다. 어차피 역사적 인물이고 다 죽었잖아요, 이미. 그러니까 딱 그 정도로만 하면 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심각합니다. 아니, 저 지폐도 마음에 안 들어. 지폐 위인들. 미국은 전부 다 대통령인데 대한민국은 같은 새끼들 조선시대 인물만 다 쳐놓고 이 사람들이 뭔 일을 한지도 몰라. 퇴계이황, 율곡이, 아니 뭐 어쩌라고. 솔직히 그 사람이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어. 솔직히 그렇잖아요. 대단한 인물이 아니잖아. 신사임당도 그렇고. 뭐 어쩌라는 거야? 그래서 전부 다 그냥 이씨 아니야. 그리고 전부 다 이씨야. 조선시대인 것도 마찬가지고. 아, 이거 존나 마음에 안 들어요. 좀 존경하고 확실히 좋은 부분이 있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좀 시대별로 몇 명씩 뽑아가지고 그런 사람들 둬야 되는데 뭐 십만 원에는 뭐 뭘 쳐넣는다고? 김구? 와, 너무 심하다. 뭐 김구도 잘한 부분이 있겠죠. 근데 솔직히 김구는 하, 진짜 좀 이성적으로 볼 때 좀 이상한 부분이 더 많아, 이 사람은. 김구썰 몇 개 생각나네요. 김구썰. 국밥을 시켰어. 근데 옆에는 일본인 새끼가 먼저 나와. 아! 와, 피해받았다. 밥 안 처먹어. 저 새끼 죽여. 뭐? 뭐? <laughs> 그래 죽였어. 깜빵 갔어. 그래서. 아니 일본인이 국밥이 먼저 나와. 개 죽여. 아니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. 아니 근데 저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않아요. 아, 정말 상남자야. 어, 멋있어. <laughs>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지도 않아 나 근데. <laughs> 근데 지폐에 올라갈 정도는 아니라는 거지. 안중근 아들. 이제 그 안중근이 사형당했죠. 사형당하고 나서 그 자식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이제 일본 애들이 이 사람을 잡아다가 이토 히로부미 아들한테 사과를 시키는 퍼포먼스를 합니다. 근데 이걸 안 하면 어떻게 돼요? 당연히 뒤지겠죠. 그 이 사람도 가족이 있을 거 아니야. 어쩔 수가 없어. 이 사람이 하는 말 들어보면은 자기 아빠는 나라로서는 위인이었지만 가족으로서는 아니었다. 당연한 말이죠. 사실 안중근 때문에 나라는 되게 좀 낭만이 있었지만 가족은 이게 뭔 족같은 일이에요. 다 도망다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사과를 시키는 퍼포먼스를 합니다. 그래서 사과를 해요. 아니, 죄송합니다 이러고 사과를 합니다. 안 하면 죽으니까 자기 가족 다 죽을 거 아니야. 근데 김구가 저 새끼, 저 새끼 일 순위야. 저 새끼 일 순위로 죽여.
<laughs> 존나 분노 조절 장애야. 그 누구보다 저 새끼를 일 순위로 죽여라. <laughs> 그래도 십만 원짜리에 들어갈 만한 사람은 아니지 않나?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김구는 그냥 진정한 탑이에요. 덩치도 존나 커, 이 아저씨. 그래서 어떤 위인을 넣을 것이냐. 아, 근데 이거는요, 사람마다 생각이 너무 달라요. 그리고 내 신념이 너무 많이 나와. 그래서 이거를 얘기하면은요, 너무 정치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제발 정치적으로 보지 마. 이건 역사야, 역사. 그냥 지금 현재 이 나한테, 지금 여기 지금 우리 살고 있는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얼마나 이로웠고 얼마나 잘한 점이 있었냐, 그냥 그것만 봐야지. 솔직히 그 어떤 역사적 인물도 완벽한 인물 없어요. 완벽한 인물도 없고 완벽하게 쓰레기인 인물도 없어요. 모든 인물이 다 그래요. 자기만의 생각이 다 있었을 거고, 결국엔 역사 승자와 패자로 인해서 갈렸던 거고. 정치적으로 좀 보지 좀 봐. 안중근은 넣을만 하죠. 왜냐면은 낭만 있어. 아, 존나 멋있잖아. 이게 지폐를 꺼멓게 해가지고 흑백으로 하자. 약간 그 일본에도 이천 엔짜리 있잖아. 이런 것도 우리가 하나 만들어가지고 약간 이만 원권으로 해가지고 약간 특수 지폐로 만들어가지고 존나 멋있을 것 같지 않냐? 딱 흑백으로 해가지고 안중근 이만 원권. 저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습니다. 미국도 이 달러짜리 있잖아. 멋있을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은 이승만, 박정희는 전 넣는 게 좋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이승만은요, 이 사람 아니었으면 사실 우리나라는 지금 없어요. 왜냐하면 일단은 그게 너무 컸어요. 미국을 끌어들인 거랑 그리고 민주주의를 가져온 거, 이게 너무 커요. 너무 커. 이게 까방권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이 사람이 나중에 부정선거를 했다? 야, 솔직히 이 사람이 당선은 됐어요. 부통령 따까리, 지 따까리 당선시키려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. 이거는 당연히 문제지만 이게 너무 컸어요. 이 사람이 조선시대 인물이잖아요? 아니, 어떻게 조선시대 인물이 미국을 끌어들일 생각을 하고 민주주의라는 걸 가져올 생각을 하냐고. 이게 말이 안 돼요, 이게. 이 사람은 거의 역사를 읽어보면은요, 그냥 시간 되돌린 사람 같아. 이런 거는 고평가 받을 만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은 좀 높이 넣으면 좋고요. 이순신은 이거는 뭐 대한민국의 사실상 상징, 최고의 장군. 아, 존나 멋있어. 넣어야겠죠. 어, 나도 이씨만 나오네. 그 박정희, 이 사람은 고속도로 깔았죠. 이게 너무 컸습니다. 안 좋은 행동도 많이 했지만, 자기 오래오래 해먹긴 했지만 이게 너무 컸어요. 그리고 만약에 이 당시에 박정희가 안 나오고 김대중 같은 사람이 했다? 우리나라 지금 필리핀보다 못 삽니다. 이거 진짜 확실해요. 확실해. 그리고 이 당시에 시민들이 많은 노력을 했죠. 어디 해외에 나가가지고 일도 하고 뭐 간호사도 하고 그랬잖아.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잘한 거 아니냐 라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안 그러냐고. 이 대통령이 제일 중요해요. 탑이 누구냐에 따라서 나라가 어떻게 흘러가느냐가 너무 중요해요. 이 사람이 방향을 잘 잡았기 때문에 잘 된 거야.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. 사자가 몰고 다니는 양떼 vs 양이 몰고 다니는 사자떼. 여기가 이긴다고 하잖아요. 그만큼 리더가 존나 중요해요. 이때 그 리더십, 카리스마, 고속도로 깔아 새끼들아. 이 생각을 누가 하냐고. 이런 존나 못 사는 나라에서. 이 사람도 널만하다. 간만에 역사 얘기하려니까 잘 생각이 안 난다. 제가 역사에 한창 빠졌을 때가 거의 한 오 년 전에서 한 팔 년 전 그쯤이라서 그때 이후로 또 내가 또 안 봤거든요. 그래서 생각하려니까 잘 생각이 안 나네. 그리고 이것들 옛날에 뭐 우파 유튜브 채널 존나 보고 이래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전 다 봤어요. 양쪽 다 보고 뭐가 맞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냥 무조건 이쪽이 맞아. 이거는. 이건 이쪽이 맞아. 양쪽 다 보고 제가 판단을 내린 겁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은 이 사람입니다. 김옥균 씨. 저 이 사람 좋아합니다. 존나 멋있어. 뭐가 멋있냐? 나이 서른 살에 나라 뒤집어 보겠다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혁명 일으키는 거. 이거 말이 안 됩니다. 그냥 존나 멋있어. 흥선대원군이 청나라한테 잡혔어. 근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또 일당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일당들은 다 반대합니다. 흥선대원군이 좀 적대 관계잖아요. 이 새끼 데려오면은 또 하, 아 데리고 오지 말죠 이러는데 얜 데리고 오자고 합니다. 심지어 이 사람이 또 안동김씨거든요. 흥선대원군이 안동김씨 존나 척결했잖아요. 근데도 데리고 오자고 합니다. 왜냐? 이 기강이 살아야지. 왕의 아빠가 잡혀있는데 어떻게 독립국가를 할 수 있냐. 이 말. 그러니까 자기 신념이 더 센 거죠. 자기 이 지금 상황보다 자기 신념이 더 센 남자. 이게 멋있다고 나는. 그래가지고 저는 아 이거 십인정할 수밖에 없다. 이 사람 말고도 좀 어린 나이에 자기 인생 뒤집어 보겠다고 도전하는 사람 있잖아요. 도전하는 사람. 전 이런 사람들 너무 좋아요. 장보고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. 장보고. 이 사람은 노비 출신이었죠. 근데 활을 개잘 쏴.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 몇 살이었더라? 십 대도 안 됐을 거야. 그 나이에 배 타고 중국 넘어가가지고 장군이 됩니다. 중국의 장군이 돼. 완전 대박친 거죠. 노비 출신이 나이도 한 열 살쯤 되는 새끼가 배 타고 가가지고 활 하나 잘 쏘는 거 가지고 중국 가서 장군이 돼. 그리고 그 바다를 거의 다 사실은 거의 점령했죠. 그래서 바다의 왕자 장보고라는 별명이 있는 거잖아. 바다 다 먹고. 근데 이 사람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죠. 이것도 좀 배워보고 배울만합니다. 이게 자기가 노비 출신이잖아. 이거에 대한 뭐랄까 열등감이라든지 좀 그런 게 좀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 딸은 이렇게 살게 하기 싫은 거지. 그래서 자기 딸을 어떻게든 왕이랑 결혼시키려고 합니다. 이걸 좀 오바치다가 암살당해요. 제 기억으로는. 이것도 사실 좀 배울만 하죠. 그래서 이것도 좀 멋있다. 장보고도 좀 널만하다고 봅니다. 흥선대원군 어떻게 생각하냐고? 아, 전 근데 그런 거는 뭐라고 하고 싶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약간 시대를 못 읽고 판단 잘못한 사람 있잖아요. 사실 흥선대원군도 무서웠겠지. 그러니까 아니 조선시대 때 웬 양키들이 와가지고 총 들고 나랑 거래하자 이러는데 당연히 이 사람은 조선시대에서 살았는데 이거 뭐야 이 새끼들? 어 건방진 새끼들? 이러면서 판단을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. 그리고 일제강점기 이 타이밍에 민주주의로 가야 되냐 공산주의로 가야 되냐 이런 거 좀 판단 잘못한 사람들도 그러려니 합니다. 왜냐면 이때 판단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, 이거는. 지금이야 당연히 민주주의가 좋아 보이는데 이때 당시에는 판단하기가 힘들어. 어지간히 깨어있는 사람 아니면. 그래서 내가 이승만이 대단하고 생각한다는 게 이거잖아요. 그때 이걸 읽었잖아요. 그래서 뭐 흥선대원군의 판단 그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. 대신에 그렇게 신념을 잡았으면은 쭉 밀고 가는 거, 이런 거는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. 고종, 고종이랑 민비는 이 새끼들 레전드예요, 레전드. 최악의 레전드. 얘네들은 무덤 파야 돼. 고종은 이제 어떻게 왕이 됐냐? 그런 썰이 하나 있습니다. 고종이 어렸을 때 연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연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. 근데 그러다 갑자기 <laughs> 연이 날아갔어요. 어디로? 안동김씨 집 쪽으로. 그래서 결국 울음을 터뜨립니다. <laughs> 그걸 보고 안동김씨 애들이 쓱 보고, 와, 이 새끼다. 이 새끼는 왕의 자격이 있다. <laughs> 얘 왕으로 만들면은 존나게 나라 주무를 수 있겠다.
대한 삼선원영준 역사 시간 끝나고 듀오.
이런 판단을 한 게 그런 썰이 있었죠. 고종의 최악의 문제는 그겁니다. 우유부단입니다. 왕이 우유부단한 거는 사실 최악이죠. 전 안 그래도 이 성격 되게 안 좋아해요. 우유부단한 성격. 근데 왕이 우유부단하다? 에, 어떡하지? 저떡하지? 그리고 솔직히 저는 이완용, 이완용을 별로 욕하고 싶지도 않아요. 저는 이 새끼가 최악의 문제야. 왜냐하면은 아니 이토 히로부미랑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야, 나라 넘겨, 도장 찍어 이러고 오는데 고종 개는 뭐 맞서본 것도 아니야. 날 죽이던지 나라 뭐 하던지 그냥 나랑 맞짱 까자 이러고 전쟁을 한 것도 아니고, 알겠어 나라 가져 이런 것도 아니고, 에이 못하겠죠, 나 누울래. <laughs> 침대로 빤스런했잖아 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제 판단을 내리는 거잖아요. 이완용이랑 다른 새끼들이 우리 보고 판단하라고요? 아, 알겠습니다. 이러니까 당연히 일본 도장 찍지. 님들이라면 도장 안 찍겠어요? 일본한테 넘겨주자고 도장 안 찍으면 바로 총 맞아 뒤지는데? 자기도 가족이 있을 거 아니야, 이 사람도. 다 가족이 있어요. 지 와이프, 지 자식들. 어떡해? 나라가 뭔 소용이야? 지 자식들 다 뒤지게 생겼는데. 얘는 뭐 환경부 장관 한 이 정도 되는 새끼 아니야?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왜 판단을 줘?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알았어 이렇게 하는 거지. 근데 이제 나라를 지키겠다고 한 사람이 대단한 거죠. 그 와중에 나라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이 신념 있고 대단한 사람은 맞지만 이게 평균 사람입니다. 님들 나라를 생각하지 말고 이 당시에 나라 상황을 보세요. 나라 상황을. 개 존망한 상황입니다. 밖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신으로 섬기던 청나라는 영국한테 무슨 뭐 아편으로 개 털리고 개 탈탈탈탈탈 털리고, 그리고 나라 상황도 그냥 뭐 일본에게 들어와가지고 그냥 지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고, 이 나라가 중요하냐 아니면은 지 가족이 중요하냐? 당연히 가족이 중요하죠. 어차피 망한 나라. 이 사람을 칭찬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요, 막 욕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애초에 역사는요, 감정적으로 판단하면 안 돼. 그냥 이성적으로 판단해. 그냥 그냥 이랬다고 그냥 끝이에요 이게. 뭐 민비 이 사람도 지 자식 태어났다고 굿한다고 국고에 몇 프로를 줬더라? 한 십오 퍼센트 줬나? 대단한 인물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 좋아합니다. 이런 사람들이 지폐에 들어가야 돼. 율곡 이. 아, 어쩌라고. 이 사람이 개천재인 건 알겠어요. 근데 이걸 보고 배울 만한 점은 아니잖아요. 어쩌라고. 퇴계 이황.
뭐 했는데? 성리학이 뭔데? 이런 사람이 들어가야죠. 지금 이, 이 현재 나라 상황을 완전히 바꾼 사람들. 그깟 공부가 무슨 소용이야. 아, 그래도 님들 덕분에 그 공부 아직도 삼매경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교육에다가 월 이백씩 드리고 그 학 배우겠다고 지금도 지랄하고 있습니다. 장영실? 이런 사람들은 뭐 언제 태어나고 언제 죽었는지도 몰라. 노비 출신이니까. 뭐 기술 발전에 기여하면 뭐하냐? 이 사람 쳐보면은 뭐 그냥 이거예요, 이거, 이거. 언제 태어나고 언제 뒤졌는지도 몰라, 이런 사람들은. 개취급이죠, 그냥. 당시 기준으로 선진적인 편이요? 당시 기준으로는 그랬겠죠. 근데 지금이 몇 년이죠? 이천이십사 년이네요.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반만년 역사에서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인물이 퇴계이황이다? 저는 X. 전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희도 들어가야 한다고 봅니다. 삼성을, 이야, 이 사람 들어가야죠. 삼성이 지금 대한민국의 세금의 한 십오 퍼센트 내고 있을걸요? 저래야죠, 사실은. 너무 많은 게 좋아졌어. 그리고 가오 존나 살려줬죠? 세계 기업 이런 거 보면은 뭐 코카콜라, 구글 뭐 이러는데 거기서 삼성 이런 거 딱 들어가잖아요. 가오 살잖아. 대한민국이 존만한 나라에서 이런 기업이 있다는 게. 이 사람이 다 올려놨죠. 이 사람이 반도체 가져와가지고 살린 거 아니야, 삼성을. 정주영이요? 자리 없어요. 장원영 넣으면 안 되냐고? 야, 솔직히 지금 지폐보다는 장원영이 낫다. <laughs> 퇴계이황보단 장원영이 낫다. 아, 지폐 보고 그래도 기분은 좋겠네. 퇴계이황 빼 장원영 넣어. 야, 그러면은 모든 외국인들이 다 이제 우리나라 지폐 이제 몇 장씩 가져간다 이제. Wow! Unbelievable Korea! 존나 이뻐, 뷰티풀! 국격이 산다, 국격이 살아.